11월 1주차 다양한 생활도구 첫 번째, 해피 트위피. 안녕 친구들, 오늘은 트위피로 청소기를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빨간색 쿠를 들고요. 오른쪽에는 빨간색 나비, 왼쪽에는 주황색 나비를 꽂아줍니다. 그리고 나서 빨간색 나비 옆에는 헥스, 파란색 hex와 파란색 나비를 연결해 주고요. 주황색 나비 옆에는 투명한 hex와 투명한 나비를 꽂아줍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앞으로 살짝 구부릴게요. 그리고 빨간색 쿠 밑에는 초록색 나비를 꽂아주고요. 초록색 나비 밑에는 초록색 피, 그리고 초록색 피 양쪽에는 주황색과 빨간색 B를 꽂아줍니다. 그리고 각 해당되는 색깔에다가 P를 꽂아주고요. 그리고 나서 다시 이렇게 말아줄게요. 말고 앞으로 살짝 구부리면 약간 요런 미사일 같은 모양이 되죠? 그 다음에 잠깐 내려놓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실리콘이 있습니다. 실리콘은 초록색 hex 여기 가운데다가 이렇게 꽂으면 연결이 되고요. 이 실리콘을 처음에 들었던 빨간색 후에다가 이렇게 꽂아주면 짜잔! 어때요? 청소기가 완성되었죠? 이런 식으로 청소기 놀이를 해봅시다. 그럼 저희는 다음 활동으로 넘어갈게요. 병원에서 사용하는 도구에는 동그라미를, 소방서에서 사용하는 도구에는 네모를, 주방에서 사용하는 도구에는 세모로 표시해 보아요. 지금 병원에서는 동그라미, 소방서에서는 네모, 주방에서는 세모를 표시하라네요. 그럼 그림을 보면서 바로바로 해봅시다. 첫 번째 그림은 프라이팬이죠? 프라이팬은 어디에서 많이 쓸까요? 네, 맞아요. 병원, 소방서, 주방 중에서 주방에 많이 사용되니까 세모. 이렇게 하나씩 하면 되겠죠? 냄비는 병원, 소방서, 주방 어디일까요? 네, 맞아요. 주방이니까 세모.
그러면 이제 소방관 사람들이 쓰는 모자, 당연히 소방서니까 네모를 하면 되겠고요. 목발은 병원에서 많이 사용되는 도구입니다. 따라서 목발은 병원이니까 동그라미를. 왼쪽 맨 밑에 그림을 볼까요? 지금 이 그림은 병원에서 사용되는 침대네요. 병원에서 사용하는 침대니까 병원은 동그라미, 따라서 동그라미를 하면 됩니다. 다음 그림은 소화기네요. 소화기는 당연히 소방서에서 많이 사용되니까 소방서는 네모를 하면 되고요. 마지막 그림은 체온계네요. 체온계는 병원에서 환자들에게 사용하는 도구니까 병원은 동그라미, 따라서 체온계는 동그라미 표시를 하면 됩니다. 어때요? 이번 활동도 재밌었나요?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